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영산입니다. 여행은 몽골몽골 1년 생존 기념입니다. 1년 동안 열심히 달려온 기념을 자축하기 위해서 오늘은 음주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여행은 몽골몽골 유튜브가 잘 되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도 함께 건배하시죠. 톡토이.
За, тогтооё.
정말 죽입니다. 이 보드카의 향, 코를 시원하게 만들고 물론 뭐 입이 짜릿짜릿하면서 이 가슴으로 들어오는데 폐 쪽으로 이렇게 조금씩 찢어져 가는 느낌. 우리 아시지 않습니까? 그 소주 한 잔, 첫 잔을 빈속에 마셨을 때의 그 느낌. 오, 향이 지금도 가득 차 있는데요. 이 40도의 보드카가 주는 힘이죠. 드미트리 멘델레예프라고 그 원소 주기율표 만든 사람 있지 않습니까?
수헬리베 붕탄 칠산 풀레 남아 알교인 황 염화칼칼. Let's go.
그 사람이 연구를 했는데 이 보드카는 40도일 때 가장 맛있다. 뭐 그래서 지금도 이 40도를 유지하고 있다 그럽니다. 오늘 이야기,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몽골의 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몽골의 술, 대표적인 술을 세 가지 정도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마유주죠. 말젖술. 우리는 요술젓이라고 부르기로 했던 그 술입니다. 요술젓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이제 그거를 봐주시면 되고요. 대표적인 술, 시밍아르히라고 하는 술입니다. 시밍아르히, 아르히라고 부르는 건데요. 그게 진짜 소주인 겁니다. 우리가 이제 조금 잘못 알려지기로는 몽골 사람들이 소주를 내려서 먹는데 마유주를 끓여서 먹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조금 잘못된 거고요. 마유주는 끓이면 그냥 썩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말젓은 잘 저어서 마유주로만 먹고 나머지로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시밍아르히라고 하는 술은 어떻게 만드느냐? 타락이라고 하는 요구르트가 있습니다. 타락, 몽골 말입니다. 타락이라고 하는 요구르트가 있는데 이 타락 요구르트를 몽골 사람들이 또 지금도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데요. 이 타락 요구르트가 오래 두면, 상온에서 오래 두면 약간 이제 기포가 올라오면서 보글보글보글 이렇게 기포가 올라옵니다. 이때가 되면 타락 요구르트는 요구르트로서의 기능은 거의 이제 상실이 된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조금 더 두었다가 끓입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 타락 요구르트에서 알코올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처럼 보면 우리는 소주꼬리라고 말을 하는데 이 소주꼬리, 솥뚜껑을 뒤집어 놓는 거죠. 그러면 그 안에다가 이걸 받쳐놓고 타락 요구르트를 끓이면 알코올이 여기에 뚝뚝 떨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소주, 그거를 몽골 사람들은 아르히 또는 시밍 아르히라고 부릅니다. 시밍 아르히가 이제 몽골 전통적으로 만드는 술인 거죠. 이 술이 보통 한 20도, 평균 20도 정도 됩니다. 이거를 다시 끓이거나 하면 더 높아질 수도 있는데 그냥 20도 정도로 주로 먹게 되는데요. 요구르트에서 알코올을 받아낸 거기 때문에 약간의 동물성 기름기 느낌은 좀 납니다. 그런데 술로서 이 알코올 도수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맛있습니다. 목에 넘어갈 때 아주 맛있고, 또 특징이 소주를 맨 처음에 내릴 때는 뜨겁게 내리지 않습니까? 따뜻하게. 그래서 겨울 여행을 하려 치면 정말 이 시밍 아르히 한 잔이 그렇게 고마운 접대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몸이 오돌오돌 떨리고 추운데 남의 게르에 찾아갔어요. 그러면 주인이 수태차를 내주기도 하고 하는데 이 시밍 아르히 한 잔을 딱 뜨겁게 방금 내린 걸 손님들에게 선물로 줍니다. 그러면 그 한 잔을 마시면 온몸이 쫙 열기가 돌면서 야, 진짜 이 행복감, 편안함, 지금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데요. 하여튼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맛있고 침이 자꾸 삼켜지는데 그런 술이 시밍 아르히입니다. 아르히라고 하는 거, 이제 이게 우리나라로 와가지고 소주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는데, 요거는 제가 한국의 소주 이야기는 3편에서 다음 시간에 다시 하겠습니다. 따뜻한 소주 한 잔, 이게 몽골인들이 몽골의 시골에 갔을 때 맛볼 수 있는 가장 맛있는 술, 시밍 아르히입니다. 소주라는 건 원래 우리나라도 따뜻하게 먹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일본의 정종을 데워 먹는 이런 문화가 우리나라에도 원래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반주 먹는다고 할 때 어르신들이 예전에는 이렇게 밥이 있으면 밥그릇에 위에 뚜껑이 있지 않습니까? 그 뚜껑에 소주를 따라서, 그러면 밥 뚜껑이 가지고 있는 온도만큼 술이 온도가 올라갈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따뜻하게 밥 뚜껑으로 술을 드셨던 거, 그것이 반주 문화라고 하는데 아마 소주는 그렇게 따뜻하게 먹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시밍아르히가 있고 또 하나의 몽골을 대표하는 술은 지금은 보드카죠. 이제 여기 있는 거 칭기스칸이라고 하는 보드카입니다. 몽골도 이제는 보드카를 먹는 문화로 이제 거의 다 돌아왔습니다. 도시 사람들은 마유주를 만들어 먹거나 시밍아르히를 만들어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다 보드카만 마십니다. 뭐 보드카 여러분들도 당연히 잘 아시겠죠? 작년, 재작년인가 기준으로 미국에서도 위스키보다 보드카의 소비량이 더 많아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여러 가지 칵테일의 재료로 쓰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원래 보드카는 러시아, 시베리아, 핀란드, 뭐 스웨덴 이런 추운 지방에 사는 사람들의 술이었던 거죠. 감자, 뭐 옥수수, 밀, 호밀 이런 걸 이제 재료로 하는데 그걸로 해서 증류를 합니다. 세 가지 특징이 있다 그럽니다. 보드카는 무색, 무취, 무향. 그러니까 색깔이 없이 투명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다른 맛이 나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향이 나지 않는다 해서 무색, 무취, 무향이라고 하는 삼무의 술이라고 그럽니다. 이 보드카. 몽골은 러시아를 통해서 이 보드카 문화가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은 보드카를 굉장히 많이 몽골 사람들이 술을 먹는다라고 하면 다 이제 보드카를 먹는 건데요. 몽골 사람들 표현으로 이 보드카는 차강 아르히라고 부릅니다. 아까 그 동네에서 직접 만드는 소주는 시밍 아르히라고 불렀잖아요. 이 술은 차강 아르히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아르히가 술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얀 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40도짜리 술을 사람들이 이제 주구장창 마시면서 사는데, 물론 저는 몽골 가면 더 많이 마시니까 누구 탓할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또 먹고 싶네요. 몽골 여행을 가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유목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물. 제가 유목민 집에 갈 때마다 정말 빼놓지 않고 가는 것이 요거 한 병 이렇게 들고 가는 겁니다. 많은 술을 사가지고 가서 만날 때마다 이걸 한 병씩을 드리는데, 그러면 이제 이걸로 파티가 열리는 거죠. 함께 이 술을 마시면서 너무너무 즐거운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 또 주인 아저씨께서 숨겨놨던 또 한 병을 꺼내오죠. 그래가지고 또 함께 이렇게 마십니다. 기분이 좋아지면 제가 차에서 한 병을 더 가져오죠. 또 마십니다. 그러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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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놓은 아저씨의 술이 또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하룻밤이 가고, 그 다음 날 이제 정말 어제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라고 인사하고 가려고 하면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쉬우니까 한 병만 먹자 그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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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놓은 술을 한 병 또 꺼내 오시죠. 그러면 저도 또 고마우니까 차에서 한 병을 더 꺼내오고, 이래서 또 오후가 되고 술을 더 먹고 여행은 언제 하는지 뭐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보드카가 주는, 술이 주는 아름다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하얀 술, 차강 아르히. 이게 내몽골에 가면 차강 아르히를 하르 아르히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보드카를 부르는 몽골 말인데 차강 아르히는 하얀 술이라는 뜻입니다. 내몽골에서 부르는 하르 아르히는 검은 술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술을 두고 몽골 사람들이 하얗다고 하는 걸 내몽골 사람들이 검다고 하는 거죠. 몽골에서도 물을 말할 때, 물, 그러면 오스, 물을 말할 때 항상 물은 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르오스라고 하는데 검은 물, 제가 처음에 그게 굉장히 신기해서 어떻게 물이 검은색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찾아보니까 우리나라도 뭐 박지원 이런 사람들도 열하일기에 쓸 때 강물, 물을 보면서 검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아마 옛 사람들은 물이라고 하는 것은 검은색이라고 생각을 했나 봅니다. 유목민들도 물은 검정색이라고 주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손님으로 내가 어느 게르에 들어갔다 그러면 우유라던가 수태차, 우유가 들어있는 차입니다. 혹은 마유주, 이렇게 하얀색의 음식이나 음료는 내옵니다, 손님에게. 그런데 맹물, 그냥 물은 손님에게 주는 법이 없습니다. 그거는 검은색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몽골은 흰 것이 신성하고 검은색은 사악한 것이기 때문에 이 검정색을 손님에게 절대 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안 주는 건데, 손님에게 그렇게 많이 주는 보드카를 내몽골처럼 이렇게 검은 술이라고 말을 하면 아마 우리끼리는 서로 주고받고를 못했을 거예요. 자, 이 보드카, 몽골에는 아주 맛있는 여러 가지의 보드카가 있습니다. 제가 몽골 현지 방송이 아주 상황이 안 좋아서 지금 이온 생중계가 안 돼가지고
За, сайн сайхны төлөө.
한국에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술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많이는 못 보여드리고, 이 술은 칭기스칸이라고 하는 술입니다. 몽골에서는 좋은 건 모두 칭기스칸이죠. 우리가 몽골을 가게 되면 칭기스칸이란 이름의 비행기를 타고 칭기스칸 호텔에서 잠을 자고 칭기스칸 공항에서 내려야 되고 칭기스칸이라고 하는 지폐를 써야 되고 칭기스칸 노래를 듣고 칭기스칸 옷을 입고 칭기스칸 음식을 먹고 해야 되는 건데, 그 대표적인 것이 보드카 칭기스칸입니다.
칭 칭 칭기스칸 сүр хүчит суу бэлэг сүр хүчит суу бэлэг чин.
Чин Чингис хаан.
노란색 칭기스칸, 검정색 칭기스칸, 뭐 은색 칭기스칸, 여러 가지 모양의 칭기스칸이 있습니다. 혹시 이제 몽골 갔다 오실 일이 있으면 이런 술을 사왔을 때 한국에서 꺼내기가 굉장히 좋겠잖아요. 이거는 몽골 갔다 왔어라는 말을 안 해도 됩니다. 칭기스칸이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요즘 좀 많이 팔리고 맛있는 술로는 볼로르라고 하는 술이 있습니다. 이 볼로르라고 하는 술은 수정이라는 뜻입니다. 수정, 크리스탈. 그래서 모양도 수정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몽골인이 최초로 우주로 간 사람이 있어요. 구르락차라고 하는 사람인데 1981년에 소련과 함께 우주를 떠났던 사람입니다. 이 구르락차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술인데요. 굉장히 빨리 간 거죠. 몽골 사람으로서. 우리나라 최초의 우주인은 이소연 씨, 그분 2008년인가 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981년에 갔으니까 굉장히 빨리 갔는데 이 구르락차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볼로르라고 하는 이 보드카도 굉장히 맛있고요. 또 이 큰 순록의 모양, 환상 속의 순록의 모양을 그리고 있는 에덴이라는 보드카도 요즘 아주 성황리에 팔리고 있는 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덴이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술은. 그래서 에덴이라는 술도 요즘은 잘 팔리고 있는 술이고요. 몽골에서 가장 비싸게 팔리는 건 아마 소연보라고 하는 몽골의 국기에 들어있는 문양인데 그 소연보 술도 아주 잘 팔리고 맛이 있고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덴을 더 좋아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이 이제 몽골에 여러 가지 보드카가 있는데 이걸 이제 한국으로 가지고 오셨다. 공항에서는 한 병만 허락을 하니까 뭐 한 병 정도를 가지고 오셨어요. 이거를 가장 맛있게 드시는 방법. 보드카는 그냥 먹기는 너무 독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맛있게 드시려면 냉동실에 이걸 넣어두시는 겁니다. 냉동실에 12시간 정도. 그러니까 번개팅에서는 안 됩니다. 사전에 예약된 모임. 12시간 정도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이게 깨지거나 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살얼음이 싹 얼게 돼 있습니다. 이게 12시간을 넣어놓으면. 그러면 그 냉동실에서 꺼내 가지고 김이 모락모락 나겠죠? 밖으로 가지고 나오면 그때 술을 딸면 벌꿀 따는 것처럼 입자가 이렇게 끈적끈적해집니다. 그래서 술을 따는 건지 꿀을 따는 건지 모르는 그런 느낌을 이렇게 주는데 그때 먹으면 아, 진짜 아, 보드카가 이런 맛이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보드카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었고요. 또 이제 제가 여러 명에게 들어봤는데 보드카 맛있게 먹는 방법, 야외에서 드시는 거죠. 돼지고기 목살 이렇게 막 숯불에 구워가지고 드시면 그건 당연히 맛있겠죠. 그런데 저는 제가 들은 것 중에 가장 맛있게 먹는 사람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애인하고 둘이서 먹을 때가 제일 맛있다 그럽니다. 동의합니다. 네. 저는 이제 여행을 떠날 때 시골 가면은 보드카 같은 걸 잘 안 팔기도 하고 그러니까 울란바토르에서 사가야 됩니다. 그러면 친구들하고 같이 가고 하면 입이 여러 개지 않습니까? 저도 많이 먹는데 친구들도 많이 먹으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SUV 차에 뒤 트렁크에 이 보드카를 한 30병, 50병 이렇게 사갑니다. 아니 그 게르에 갔을 때 선물도 드려야 되고 하니까 사는 거지 제가 다 먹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한 50병 정도를 다 실어가지고 울란바토르를 떠납니다. 가자 초원으로. 생각만 해도 너무 들뜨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 차에 앉아 있으면 이게 술 냄새가 쫙 나거든요. 몽골이 술은 잘 만드는데 뚜껑을 못 만드는 것 같아. 조금씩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술에 취한 듯 물에 취한 듯 가게 되는데 그 기분, 지금 막 초원으로 출발하고 있는 그 여행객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시간도 더 행복하고 충만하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톡토이.
За, тогтооё.
짱! 이거 깨야 되는 건데 말입니다. <laughs> 오.